자, 십구 번 보시겠습니다. 그림 가는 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 몰농도 에이치에이 백 밀리리터, 그리고 나는 가에다가 물을 추가해서 이러한 용액을 만든 상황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. 여러분, 산염기 파트의 대표적인 문제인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자, 우리 산염기 파트 공부할 때 이제 약산을 굉장히 익숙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상황입니다. 자, 그래서 아, 에이치에이 초기 농도가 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이고 피에이치가 삼이니까 우리 이온화 상수 구할 수 있겠지라고 생각합니다. 자, 그래서 어떤 식으로 우리가 접근을 하냐면 어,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는 어, 우리 씨케이에이야 라고 하면서 루트 C 곱하기 케이에이 이온화 상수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합니다. 자, 그럼 하이드로늄 이온의 농도 피에이치 삼이니까 십의 마이너스 삼 승, 그리고 초기 농도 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이고요. 그리고 케이에이 구하고 싶었어. 그쵸? 이거 제곱하면 십의 마이너스 육 승이 되고, 날리고 날리면 십의 마이너스 삼 승, 이 넘기면 이분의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이 케이에이입니다. 이렇게 구합니다. 그쵸? 이렇게 구하면 안 됩니다. 그쵸? 왜? 여러분, 이 문제는 이 근거를, 이 가정을, 이 식을 쓸 수가 없는 형태가 되겠습니다. 우리가 이게 왜 안 되는지를 이해를 좀 잘 해줘야 이 문제에 대한 이제 적응을 잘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, 이 공식을 뭐 많이 써왔습니다. 근데 왜 안 되지를 한번 생각해 보면 어, 이 형태는요, 어, 위에 있는 것을 가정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이 가정은 어떻게 가정하고 있는 것인지 어, 우리가 문제를 직-, 직접 시험장에서 풀 때는 이런 식의 이제 플레이라고 해야 될까요? 이런 식의 풀이를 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공부하는 입장에서, 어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에이치에이가 물과 반응해서 이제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가 되고요. 에이 마이너스가 됩니다. 이때 초기 농도를 C라고 한다면 어, 에이치에이가 X만큼 이제 이온화가 됩니다. 그러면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도 X 생기고 A 마이너스도 X만큼 생깁니다. 그리고 C 마이너스 X 그리고 X, X 이런 식으로 되겠죠. 그죠? 근데 우리 에이치에이가 약산인 경우에는 항상 어떤 식으로 접근하냐면 굉장히 작은 양의, 어, 에이치에이가 이온화되기 때문에 이 X는 무시할 만해 라고 생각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C 마이너스 X를 거의 그냥 C라고 보는 겁니다. X가 너무 작아서요. 그렇죠? X가 너무 작아서 그냥 이온화되는 거 거의 없어. 그래서 우리는 에이치에이가 C로 그대로 존재해 라고 보는 것이고, 그래서 이온화 상수를 에이치에이분의 두 개 곱하면 X제곱이 나오는 것이고, 우리 하이드로늄 이온의 농도가 궁금하니까 X를 남기고 넘겨보면 C 넘기면 C 곱하기 케이에이 루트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여러분, 이 출발, 어, 이 식의 출발점이 뭔가요? 약산이어야지만 성립하는 식이다가 되는 것입니다. 근데 이 문제를 한번 살펴보시면요.
약산이다란 말이 없습니다. 그죠? 여러분, 우리 이거 유월 어, 모의평가에서 어, 나왔던 유형의 문제라고 보실 수 있겠는데 이 문제에서도 이제 약산이라는 언급은 제시되어 있지 않고요. 자, 그럼 약산이 왜 아니지를 찾아보면 되겠죠. 한번 보시면 가가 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만큼의 에이치에이를 넣은 겁니다. 그쵸? 자, 근데 하이드로늄 이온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의 몰농도가 삼이니까, 아, 피에이치가 삼이니까 십의 마이너스 삼 승입니다. 우리 십의 마이너스 삼 승 빼고 한번 생각해보면 두 개의 에이치에이를 넣었는데 한 개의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가 존재하는 거예요. 어, 이거 무슨 상황? A 마이너스는 십의 마이너스 삼 승이고요. 그리고 넣어준 에이치에이는 절반이 이온화한 거고 절반이 남아있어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여러분, 넣어준 산의 절반만큼이나 이온화하는데 걔를 약산이라고 할 수 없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었던 이 논리를 여기다가 적용시키면 어, 문제가 잘못되는 것이겠죠. 그죠? 그래서 어, 이 내용은 이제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문제를 풀기 시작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좀 빙빙 돌아왔는데 이 내용을 바탕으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이런 상황이 된다고요. 넣어준 에이치에이가 절반만큼 이온화했다는 것이 되겠고, 그럼 이걸 바탕으로 우리는 이온화 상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. 자, 근데 보니까 이 세 개의 양이 다 똑같아요. 그래서 에이치에이분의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 에이 마이너스니까 두 개가 사라지고 결국 케이의 A의 값은 십의 마이너스 삼 승이 되겠습니다. 음, 그래서 기역에서 물어보고 있는 것은 에이치에이의 이온화 상수는 십의 마이너스 삼 승이다. 기역 맞습니다. 자, 그 니은 가볼게요. 나에서 A 이온의 양은 일 점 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승 몰이다 라고 하는데요. 자, 나에서 A 이온의 양을 물어보고 있습니다. 어, 나 한번 볼게요. 여러분, 에이치에이분의 A 마이너스의 농도의 비가 사라고 합니다. 그럼 일분의 사라고 할 수 있겠죠. 여러분, 이것도 무슨 상황이냐면 에이치에이를 처음에 넣었는데 물을 더 추가하니까 에이치에이가 하나가 되고 A 마이너스는 네 개가 된다. 더 많이 이온화되더라. 이런 상황인 겁니다. 자, 그런데 이 네 개가, 이 네 개가요, 다시 에이치에이로 돌아간다고 생각해 볼게요. 다시 에이치에이로 돌아가면요, 에이치에이가 몇 개인 거죠? 다섯 개인 겁니다. 그렇죠? 어, 다시 이 네 개가 에이치에이로 돌아가면 에이치에이가 다섯 개입니다. 그리고 물만을 넣었으니까 가에서 존재하고 있었던 H의 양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 몰농도인데 백 밀리리터입니다. 그리고 영 점 일 리터죠. 그럼 에이치에이의 양은 이 두 개 곱해주시면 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승 몰이 되는 것입니다. 가에서 존재한 에이치에이의 양은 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승 몰이 되는 겁니다. 그게 이온화돼서 일과 사로 찢어져 들어가는 겁니다. 무슨 말이 하고 싶냐면 에이치에이의 오에 해당하는 게 요 값이다가 되는 거고요. 자, 다시 문제에서 물어본 것은 A 마이너스의 양입니다. 자, 그러면 A 마이너스의 양 몰수니까요. 여러분 에이치에이 다섯 개가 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승이니까 A 마이너스가 네 개 있다는 소리는 다섯 개가 이거니까 오분의 사를 곱해주시면 되겠죠. 그래서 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승에다가 오분의 사를 곱해주겠습니다. 이 곱해주시면 오분의 팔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승, 오분의 팔은 이제 일 점 육이 되는 것이니까 일 점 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승 몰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니은에서 일 점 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승 몰이라고 했으니까 니은은 올바른 표현이 되겠고, 마지막 디귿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어, 물을 추가해서, 어, 최종적으로 몇 밀리리터인지 물어보고 있는데 우리 가와 나에서 온도가 일정하니까 이온화 상수 같습니다. 우리 이온화 상수 써먹어야 돼요. 가에서 구한 아까 이온화 상수는 이거였으니까 음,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은 나 상황에서도 같은 건데 에이치에이 농도 분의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 그리고 A 마이너스가 되겠습니다. 자, 이거는 여러분 요 값이 사라는 게 제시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요 값은 어, 어, A 마이너스니까 요쪽이네요. 자, 요렇게 되겠네요. 자, 오른쪽에 해당하는 값이 요게 사입니다. 그래서 아래다 한번 적어보면 십의 마이너스 삼 승은 사 곱하기 하이드로늄 이온의 농도인데요. 여러분 하이드로늄 이온의 농도는 사실은 A 마이너스와 같습니다. 그쵸? 에이치에이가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랑 A 마이너스가 되니까요. 그래서 A 마이너스의 양이 아까 얼마였냐면 일 점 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승 몰이었고 그거를 부피로 나눠주시면 되겠죠. 그죠? 부피는 단위가 밀리리터니까 천분의 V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요거 계산해 주시면 V가 나올 텐데요. 한번 계산해 보면 영 세 개 없애고 요거 일이 되겠고요. 요거 하나 없애고 십의 마이너스 이 승이 되겠고 부피를 왼쪽 위로 올리면 V는 해가지고 사 곱하기 일 점 육 곱하기 백 해주시면 되겠네요. 요거 계산해 주시면 육백사십이 되겠습니다. 음, 따라서 V는 육백이 아니라 육백사십이 되겠고, 어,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.